지호는 거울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살펴보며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임신 삼 개월, 아직 배가 불러오지는 않았지만 몸의 변화를 느낄 수 있었죠. 오늘은 승진이 해외 운항을 마치고 돌아오는 날이었습니다. 그동안 혼자 간직해온 기쁜 소식을 남편에게 전할 생각에 마음이 두근거렸어요. 어떻게 말할까? 지호는 혼잣말을 하며 거실을 왔다 갔다 했습니다. 승진이 좋아하는 저녁 메뉴를 준비하고 임신 테스트기를 예쁜 상자에 담아 선물처럼 포장해 두었죠. 국제선 기장인 남편은 한 달의 절반 이상을 집 밖에서 보내지만 돌아올 때마다 지우에게 다정하고 따뜻하게 대해주었습니다. 오후 세 시 지호는 공항 근처 주차장으로 향했습니다. 승진에게는 말하지 않고 깜짝 마중을 나간 것이었어요. 차 안에서 기다리며 시간을 확인하던 지호는 멀리서 익숙한 뒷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승진이었죠. 그런데 그 옆에는 젊은 여자가 함께 있었습니다. 지호는 궁금해하며 차에서 내렸습니다. 가까이 다가가려던 순간 그 여자가 승진을 벽에 밀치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어요. 지호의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여기서 이러면 다 들킨다고. 승진의 당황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자기야, 이제 헤어지니까 아쉬워서 그랬지. 여자는 지혜라는 이름표를 단 승무원이었습니다. 그녀는 의미심장한 웃음을 지으며 승진의 가슴에 손을 올렸죠. 지호는 말없이 자신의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숨이 막히는 것 같았어요. 뱃속의 아이에게 전하려던 기쁜 소식이 순식간에 차가운 현실로 바뀌었습니다. 지호는 황급히 뒤돌아서서 택시를 불렀습니다. 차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눈물을 참아야 했죠. 집에 돌아온 지호는 정성스럽게 준비한 저녁상과 선물 상자를 바라봤습니다. 모든 것이 무의미해 보였어요. 그날 밤 승진은 평소와 다름없이 밝은 표정으로 집에 돌아왔습니다. 여보, 나왔어. 많이 기다렸지? 승진은 지호를 안으며 말했습니다. 지호는 억지로 웃음을 지었습니다. 어서 와. 저녁 준비해뒀어. 하지만 지호의 마음속에는 분노와 배신감이 소용돌이치고 있었습니다. 임신 소식을 전하려 했던 계획은 산산이 부서졌죠. 승진은 아무것도 모른 채 평소처럼 다정하게 굴었지만 지우에게는 모든 것이 거짓말처럼 느껴졌습니다. 뱃속의 아이가 아빠를 만나기도 전에 이미 그 아빠는 다른 여자와 함께 있었던 거였죠. 며칠이 지났지만 지호는 승진에게 임신 소식을 말할 수 없었습니다. 주차장에서 목격한 장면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승진은 여전히 평소와 다름없이 행동했지만 지우에게는 모든 것이 가식으로 보였습니다.
여보, 왜 이렇게 조용해? 어디 아픈 거야? 승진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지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괜찮아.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어떻게 이렇게 태어날 수 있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주일이 더 지나자 지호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승진이 다시 출장을 떠나기 전날 밤, 지호는 용기를 내어 말했습니다. 승진아, 당신 나한테 숨기는 게 있지? 승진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무슨 소리야? 숨기는 게 뭐가 있겠어. 지난주 공항에서 봤어. 당신이 그 여승무원이랑 있는 거. 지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승진은 잠시 침묵했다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아, 그게 별일 아니야. 그냥 동료 사이에. 동료가 벽에 밀치면서 자기야라고 불러. 지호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승진은 짜증이 난 듯 말했습니다. 그래, 맞아. 지혜랑 만나고 있어. 그런데 그게 뭐 어때서? 내가 너랑 결혼해서 편하게 살게 해준 거잖아. 집에서 할 일 없이 놀고 있으면서 눈치가 없네. 지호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이것이 정말 자신이 사랑했던 남편의 말인지 믿을 수 없었어요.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편하게 살게 해줬다고. 나는 당신 아내야. 그리고 지호는 임신 소식을 말하려 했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도저히 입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뭐? 할 말이 있으면 빨리 해. 승진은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지호는 뱃속의 아이를 생각했습니다. 이런 아버지 밑에서 자랄 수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아무것도 아니야. 그날 밤 지호는 잠들지 못했습니다. 승진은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코를 골며 잠들어 있었죠. 지호는 뱃속의 아이에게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미안해, 아가야. 하지만 걱정하지 마. 엄마가 너를 지킬게. 우리 절대 무너지지 말자. 다음 날 아침 승진이 출장을 떠나고 난 후 지호는 작은 가방 하나만 챙겨 집을 나섰습니다. 돌아보지 않았어요. 뱃속의 아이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누구도 자신들을 찾을 수 없는 곳에서 오직 자신의 힘만으로 아이를 키우겠다고 다짐했죠. 지호는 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작은 도시로 향했습니다. 가진 돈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승진이 찾을 수 없는 곳에서 새 출발을 하고 싶었어요. 월세가 저렴한 원룸을 구하고 작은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임신 중이라는 것을 숨기며 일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입덧 때문에 화장실을 자주 드나들어야 했고 몸이 무거워질수록 일이 힘들어졌어요. 하지만 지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괜찮으세요? 카페 사장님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조금 컨디션이 안 좋을 뿐이에요. 지호는 억지로 웃음을 지었습니다. 임신 일곱 개월이 되자 더 이상 카페 일을 계속할 수 없었어요. 지호는 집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온라인으로 번역 일을 받아서 하고 작은 수공예품을 만들어 판매하기도 했죠. 하루하루가 버거웠지만 뱃속의 아이를 생각하면 힘이 났습니다. 엄마가 힘들어도 참을게. 너만 건강하게 태어나면 돼. 지호는 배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드디어 출산일이 다가왔습니다. 지호는 홀로 병원에 가서 아이를 낳았어요. 진통이 올 때마다 승진이 옆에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곧 그 생각을 떨쳐냈습니다. 이제는 자신과 아이만 있으면 되는 거였죠. 축하드려요. 건강한 아들이에요. 간호사가 갓 태어난 아기를 지호 품에 안겨주었습니다. 아기를 본 순간 지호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승진을 꼭 닮은 얼굴이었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화가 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아이가 자신의 전부라는 생각이 들었죠. 안녕, 우리 아가. 엄마가 너를 정말 많이 사랑해. 지호는 아기에게 속삭였습니다. 아이의 이름은 준우라고 지었습니다. 준수하고 우아하게 자라라는 뜻이었어요. 지호는 준우를 키우며 점점 강해져 갔습니다. 밤에 아이가 울면 혼자 달래야 했고 아플 때도 혼자 병원에 데려가야 했어요. 하지만 준우의 미소를 보면 모든 피로가 사라졌습니다. 우리 준우야, 엄마랑 둘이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어. 지호는 아이를 재우며 말했습니다. 지호는 육아와 일을 병행하며 조금씩 돈을 모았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기 시작했고 틈틈이 컴퓨터 관련 자격증도 땄어요. 준우가 돌이 지나자 어린이집에 맡기고 본격적으로 사업을 확장했습니다. 엄마가 꼭 성공해서 준우한테 떳떳한 사람이 될 거야. 지호는 밤늦게 컴퓨터 앞에 앉아 일하며 다짐했습니다. 준우가 세 살이 되던 해 지호의 온라인 쇼핑몰은 급속도로 성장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수공예품을 판매하던 것이 이제는 패션 액세서리와 생활용품을 다루는 중견 쇼핑몰로 발전했어요. 지호는 직원들을 고용하고 사무실을 구했습니다. 사장님, 오늘 매출이 지난달보다 삼십 퍼센트나 늘었어요. 직원이 기쁜 표정으로 보고했습니다. 정말요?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 지호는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는 예전에 상처받은 아내가 아니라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 나가는 당당한 여성이 되어 있었어요. 한편 승진의 삶은 점점 꼬여가고 있었습니다. 지호가 집을 나간 후 지혜와 동거를 시작했지만 현실은 생각과 달랐어요. 지혜는 집안일을 전혀 하지 않았고 쇼핑과 파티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오빠, 이 가방 어때? 백화점에서 봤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 지혜가 명품 가방 사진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승진은 피곤한 표정으로 답했습니다. 또 가방이야? 저번에 산 게 있잖아. 그건 여름용이고 이건 겨울용이야. 전혀 다른 거라고. 지혜는 투정을 부렸습니다. 승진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지호와 살 때는 이런 스트레스가 없었는데 이제 와서 그 소중함을 깨달았죠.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지호는 준우와 함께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회사가 안정되자 더 큰 꿈을 꾸기 시작했어요. 사회공헌 활동에도 참여하고 경제 잡지와 인터뷰를 하기도 했습니다. 준우야, 엄마가 어린이 병원에 기부를 하기로 했어. 아픈 아이들이 빨리 나았으면 좋겠다. 지호는 준우에게 말했습니다. 엄마는 착한 사람이야. 준우가 환하게 웃으며 지호를 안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시기 승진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병원에서 희귀신경질환 진단을 받은 것이었어요. 기장님, 죄송하지만 더 이상 비행기 조종을 하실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신경계 질환은 항공업계에서 매우 민감한 문제거든요. 의사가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승진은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기장이라는 직업은 그의 자존심이자 경제적 기반이었는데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게 된 거였죠. 그럼 제가 뭘 할 수 있는 거죠? 승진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우선은 치료에 집중하시고 재활 프로그램을 받으셔야 합니다. 완치는 어렵지만 증상을 완화시킬 수는 있어요. 집에 돌아온 승진은 지혜에게 사실을 말했습니다. 지혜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어요. 그럼 이제 수입이 없다는 거야? 지혜가 차가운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일단은 그렇지. 하지만 다른 일을 찾아볼 수 있을 거야. 지혜는 며칠 고민하더니 결국 본심을 드러냈습니다. 오빠, 미안하지만 난 이렇게 사는 거 싫어. 내 인생을 이렇게 낭비할 수는 없다고. 승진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지혜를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지혜는 이미 짐을 싸고 있었어요. 승진은 작은 원룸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기장 시절의 넓은 아파트는 이제 추억일 뿐이었어요. 병원비와 생활비로 저축은 빠르게 바닥났고 손발이 떨리는 증상 때문에 제대로 된 일을 구하기도 어려웠습니다.
이력서 보니까 항공업계 경력이 오래시네요. 하지만 현재 건강 상태로는. 면접관들은 하나같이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승진은 결국 택시 운전 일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신경질환 때문에 오래 운전하기 힘들었고 하루 수입도 형편없었어요. 예전에 자신감 넘치던 기장 시절과는 너무나 대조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같은 시간 지호는 더욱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회사가 성장하면서 언론의 주목도 받기 시작했어요. 삼십 대 여성 창업가의 성공 스토리라는 제목으로 경제 프로그램에도 출연했습니다. 지호 대표님께서는 어떤 계기로 창업을 시작하게 되셨나요? 진행자가 물었습니다. 인생에는 예상치 못한 변화가 찾아오잖아요. 그런 변화를 기회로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아이를 키우면서 더욱 강해져야겠다는 동기가 생겼죠. 지호는 당당하게 답했습니다. 준우는 이제 다섯 살이 되어 영리하고 밝은 아이로 자라고 있었습니다. 지호는 바쁜 일정 속에서도 아이와의 시간을 소중히 여겼어요. 엄마, 오늘 유치원에서 친구들이 엄마가 텔레비전에 나왔다고 했어. 준우가 신나게 말했습니다. 그랬구나. 우리 준우가 자랑스러워했겠네. 지호는 아이를 안으며 웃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준우가 갑자기 열이 나고 기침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감기인 줄 알았는데 증상이 좋아지지 않아 큰 병원에 가게 되었어요. 폐렴 의심이니까 입원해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의사가 말했습니다. 지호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준우를 입원시키고 수술실 앞 복도에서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었어요. 다행히 큰 수술은 아니었지만 전신마취가 필요한 시술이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복도 끝에서 익숙한 뒷모습이 나타났어요. 승진이었습니다. 그는 예전보다 많이 야위었고 걸음걸이도 어딘지 불안정해 보였습니다. 승진도 지호를 발견했습니다. 두 사람은 잠시 멈춰서서 서로를 바라봤어요. 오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서로를 알아보는 데는 한순간이면 충분했습니다. 지, 지호야. 승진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지호는 침착하게 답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승진은 지호 옆에 앉아있는 준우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이는 자신을 쏙 빼닮은 얼굴을 하고 있었어요. 특히 눈매와 이마 부분이 거의 똑같았습니다.
저, 저 아이는? 승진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때 지호의 비서가 다가왔습니다. 사장님, 병원 기부 강연 끝나셨고 십 분 뒤 다음 장소로 출발하셔야 합니다. 승진은 비서의 말을 듣고 더욱 놀랐습니다. 지호가 단순한 전업주부가 아니라 사회적으로 성공한 인물이 되어 있다는 사실을 깨달은 거였죠. 승진은 지호가 사장님이라고 불리는 것을 듣고 말문이 막혔습니다. 예전에 자신이 집에서 할 일 없이 놀고 있다고 했던 그 여자가 이제는 병원에 기부까지 하는 성공한 기업가가 되어 있었던 거예요. 사장님이라고? 승진이 어리둥절하게 중얼거렸습니다. 지호는 담담한 표정으로 준우의 손을 잡았습니다. 네, 작은 회사를 운영하고 있어요. 승진의 시선은 계속 준우에게 머물러 있었습니다. 아이는 호기심 어린 눈으로 승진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 눈빛, 그 표정, 심지어 머리카락 곱슬거리는 정도까지 자신과 똑같았습니다. 설마, 저 아이는 내 아이야? 승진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지호는 잠시 침묵하더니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아니에요. 그 짧은 대답에는 더 이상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지호는 일어서며 준우에게 말했어요. 준우야, 이제 들어가자. 엄마, 저 아저씨는 누구야? 준우가 순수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냥 지나가던 분이야. 지호는 아이의 손을 이끌며 수술실 쪽으로 향했습니다. 승진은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지호의 단호한 부정에도 불구하고 준우가 자신의 아들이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하지만 이제 와서 그것을 주장할 자격이 자신에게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병원 복도에 혼자 남은 승진은 의자에 앉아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오 년 전 지호가 집을 떠나던 그날을 떠올렸어요. 당신한테 말하고 싶은 게 있어. 지호가 그때 했던 말이 갑자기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자신은 출장 준비에 바빠서 나중에 해, 급한 거 아니잖아 라고 대충 넘겨버렸었죠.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그때 지호가 말하려던 것이 임신 소식이었다는 것을요. 자신이 불륜을 저지르고 있는 동안 지호는 혼자서 임신의 기쁨과 고민을 간직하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내가 얼마나 바보였을까. 승진은 머리를 감싸쥐었습니다. 한 시간 후 지호와 준우가 수술실에서 나왔습니다. 다행히 시술은 성공적으로 끝났어요. 승진은 여전히 같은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직도 여기 계세요? 지호가 의외라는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지호야, 나는. 승진이 말을 시작하려 했지만 지호가 손을 들어 막았습니다. 할 말씀 있으시면 나중에 하세요. 지금은 아이가 우선이니까요. 지호의 목소리에는 감정의 파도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승진은 지호가 얼마나 강해졌는지 새삼 느꼈습니다. 예전에 순종적이고 온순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어요. 이제는 당당하고 독립적인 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엄마, 배고파. 준우가 지호에게 말했습니다. 그래, 맛있는 거 사러 가자. 지호는 아이를 안아들며 승진을 지나쳤습니다. 승진은 그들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자신이 버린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었는지 이제야 깨달았지만 이미 늦었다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그날 이후 승진은 지호와 준우를 잊을 수 없었습니다. 택시 운전을 하면서도 계속 그들 생각만 났어요. 특히 준우의 모습이 자꾸만 떠올랐습니다. 자신과 너무나 닮은 그 아이가 정말 자신의 아들일까 하는 생각에 밤잠을 이루지 못했죠. 승진은 인터넷에서 지호의 회사를 검색해봤습니다. 지호 크리에이티브라는 이름의 회사는 이미 업계에서 유명한 중견기업이 되어 있었어요. 지호의 인터뷰 기사들을 읽으며 승진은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홀로 아이를 키우며 창업한 여성 씨이오 기사 제목이 승진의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그 홀로 키운 아이가 바로 자신의 아들일지도 모른다는 생각 때문이었어요. 한편 지호는 병원에서 승진을 만난 후에도 평상시와 다름없이 생활했습니다. 준우는 빠르게 회복되어 며칠 만에 퇴원할 수 있었어요. 엄마, 그 아저씨 왜 우리를 그렇게 봤을까? 준우가 문득 물었습니다. 지호는 잠시 망설이다가 답했습니다. 사람들은 가끔 다른 사람을 궁금해하기도 해. 별거 아니야. 나는 엄마만 있으면 돼. 준우가 환하게 웃으며 지호를 안았습니다. 지호는 아이를 꼭 안으며 생각했습니다. 그래, 우리에게는 아무도 필요 없어. 며칠 후 지호는 중요한 사업 발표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사회공헌 프로젝트를 발표하는 자리였어요. 기자들과 관계자들이 모인 컨퍼런스룸에서 지호는 당당하게 발표했습니다. 저희 회사는 앞으로 매년 수익의 십 퍼센트를 아동복지와 교육사업에 기부할 예정입니다. 특히 한부모 가정의 아이들을 위한 장학금 제도를 신설하겠습니다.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지호는 마이크 앞에 서서 자신감 있게 질문에 답했어요. 지호 대표님의 원동력은 무엇인가요? 한 기자가 물었습니다. 제 아들입니다.
아이에게 떳떳한 엄마가 되고 싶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저처럼 혼자 아이를 키우는 다른 엄마들에게도 희망을 주고 싶습니다. 그날 저녁 뉴스에도 지호의 인터뷰가 나왔습니다. 승진은 우연히 그 뉴스를 보게 되었어요. 화면 속 지호는 예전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습니다. 자신감 있고 당당한 모습이었죠. 승진은 리모컨을 꺼지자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정말 대단해졌구나. 그때 문득 자신의 현실이 더욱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 좁은 원룸, 떨리는 손, 그리고 불확실한 미래. 모든 것을 잃고 나서야 지호의 소중함을 깨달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었어요. 승진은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그때 다른 선택을 했다면 지금 저 아이의 아빠가 되어 있을 텐데. 반면 지호는 준우와 함께 저녁을 먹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엄마, 오늘 뉴스에 나온 거 맞지? 준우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응, 맞아. 우리 준우가 봤구나. 엄마는 정말 멋있어. 준우가 환하게 웃었습니다. 지호는 아이를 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런 순간들이 자신에게는 최고의 성공이라고 생각했어요. 한 달 후 지호는 어린이 병원에서 열리는 대규모 기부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자신이 설립한 재단을 통해 십억 원을 기부하는 중요한 행사였어요. 준우도 함께 참석해서 다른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지호 대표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기부로 많은 아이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병원장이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지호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행사가 끝나고 지호는 준우와 함께 병원을 나서려 했습니다. 그런데 병원 입구 근처 벤치에 앉아있는 사람이 눈에 들어왔어요. 승진이었습니다. 그는 예전보다 더 많이 야위어 있었고 혼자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지호는 잠시 망설이다가 준우의 손을 잡고 승진에게 다가갔습니다. 여기서 뭐 하세요? 지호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승진은 고개를 들어 지호를 바라봤습니다. 아, 지호야. 나도 재활치료 받으러 왔다가 아빠처럼 생긴 아저씨네. 준우가 갑자기 말했습니다. 지호와 승진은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준우는 전에 찍은 가족 사진에서 승진을 본 적이 있었지만 기억이 흐릿했어요. 하지만 막연히 닮았다는 느낌은 받았던 거였죠. 준우야, 가자.
지호가 서둘러 아이의 손을 이끌었습니다. 잠깐만. 승진이 일어서며 말했습니다. 지호야, 나 정말 미안해. 그때 내가 얼마나 바보였는지 이제야 알겠어. 지호는 발걸음을 멈추고 뒤돌아봤습니다. 미안하다고 해서 뭐가 달라져요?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는다는 걸 알아. 하지만 그래도 말하고 싶었어. 너를 잃고 나서야 깨달았어. 너와 아이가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였다는 걸. 지호는 침묵했습니다. 승진의 진심 어린 후회가 느껴졌지만 이미 너무 많은 시간이 흘렀어요. 저는 이제 다른 삶을 살고 있어요. 준우와 함께 행복합니다. 지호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승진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래. 너희가 행복하다니 다행이야. 나는, 나는 정말 모든 걸 잃었구나. 그때 준우가 승진을 올려다보며 말했습니다. 아저씨, 왜 슬퍼해요? 승진은 준우의 순수한 눈을 바라보며 억지로 웃음을 지었습니다. 아니야, 슬픈 게 아니라. 너희를 보니까 기뻐서 그래. 지호는 준우의 어깨에 손을 올리며 말했습니다. 준우야, 인사하고 가자. 아저씨, 안녕히 계세요. 준우가 밝게 인사했습니다. 승진은 아이에게 손을 흔들어 주었습니다. 안녕, 건강하게 자라렴. 지호와 준우가 떠나는 모습을 바라보며 승진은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정말 미안하다. 그리고 축하한다. 며칠 후 지호와 준우는 한강공원에서 산책을 하고 있었습니다. 따사로운 햇살 아래 푸른 잔디밭을 걸으며 둘은 행복한 대화를 나누었어요. 엄마, 나는 엄마가 있어서 정말 행복해. 준우가 지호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엄마도 준우가 있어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해. 지호는 아이를 안아올리며 웃었습니다. 멀리 병원 벤치에는 여전히 승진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지호와 준우의 행복한 모습을 멀리서 바라보며 자신이 저지른 잘못의 무게를 온몸으로 느끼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들의 행복한 모습을 보니 묘한 위안도 느껴졌습니다. 지호는 이제 과거의 상처를 완전히 극복하고 준우와 함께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녀에게는 더 이상 뒤돌아볼 이유가 없었어요. 오직 앞으로만 나아가면 되는 거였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